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시편 2편을 중심으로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편은 많은 학자들이 다윗이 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저자라고 하는데, 그래서 다윗이 지은 시 혹은 왕의 찬가라고 불립니다. 이 새벽 우리가 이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우리 모든 한밭제일 성도님들의 믿음의 고백되길 축복합니다. 그럼 먼저 다윗이 어떠한 상황에서 이 시를 짓고 고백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본문 1절부터 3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아멘. 지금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방 나라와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고 있습니다. 세상에 힘 있는 군왕과 관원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의 결박을 끊어버리자, 이렇게 말하면서 사방에서 뭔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다윗 왕 시대의 주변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이스라엘 나라로부터 지금 벗어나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스라엘을 한번 공격해보자, 이런 상황이 이 시의 배경이 됩니다. 2절에 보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우리가 대적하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요, 정통적으로 왕을 뜻합니다. 왕을. 그렇다면 이것은 다윗 왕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누가 다윗 왕을 세우셨습니까? 기름을 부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이것은 다윗 왕뿐만 아니라 다윗 왕을 세우신 하나님을 지금 대적하는 것입니다. 마치 주변의 나라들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둘러싸서 공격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이죠. 위협을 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우리가 보면 지금 이것은 위기가 됩니다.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연합해서 자신을 지금 공격하기 때문에 위기입니다. 사면 초가의 상황, 우겨 싸움을 당한 상태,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 빼고 모두 다 적입니다. 사방을 둘러보니까 모두 다 적이에요. 자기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나라, 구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에 힘 있는 자들, 능력 있는 자들, 세상에서 기고 난다라고 하는 권력자들이 지금 들고 일어나 지금 다윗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상상해보면, 묵상하다 보면 다윗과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초라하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작은 나라 하나를 둘러싸고 지금 주변에 있는 열국과 강대국들이 지금 어떻게든 공격하려고 하는 거예요. 무수한 나라와 민족들이, 여기서 민족들이라고 할 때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수백 명이 아닙니다. 민족들이라고 할 때 수백만 명이 될 수 있고 수천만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무수한 적들이 지금 둘러서 진을 치고 있는 겁니다. 공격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어떻게든 공격하려고. 그냥 작은 점 하나 빼고 주변이 다 뭡니까? 적들이라는 거예요. 포위되어 있는 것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나 빼고 세상에 힘 있는 자, 유력한 자들이 나를 대적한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것은 참 위기일 뿐만 아니라 참 초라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가끔 우리의 삶을 보면 세상이 훨씬 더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두렵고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당장의 세상의 나라가 내 삶을 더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보여질 때가 더 크다라는 거죠. 오히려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나 초라하게 여겨지고 세상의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더욱 우리는 코로나19를 맞이하면서 그런 것들을 더 많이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눈치를 보게 되어 있죠. 가정과 직장에서, 사회에서 눈치를 보게 됩니다. 내가 나가도 되는지, 나는 예배하고 싶은데 주변 사람들 때문에, 믿지 않는 자들 때문에, 세상의 소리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가는 것도 잠깐 이게 맞는가? 나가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보다 세상의 시선과 권력자들, 힘 있는 자들의 눈치와 상황을 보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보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권력자들과 그런 어떤 세상의 도전들 앞에 우리는 이걸 받고 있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심방을 하다가 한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녀를 운동시키는데 주일만큼은 운동을 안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에는 운동을 안 시키고 주일날에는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니 그날만큼은 운동을 시키지 않고 쉬게 하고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운동을 주관하는 감독이나 코치가, 그리고 주변에 함께 운동을 시키는 학부모들이 주일에 운동하러 보내라는 거예요. 주일날 운동하러 나오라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받은 느낌은 뭐였냐면, 주일날도 운동하면 운동 기록이 훨씬 더 좋을 텐데, 성적이 나아질 텐데 왜 운동을 시키지 않냐라고 주변의 사람들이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더욱이 함께 운동을 시키는 학부모들 중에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교회 나간다. 나도 교회 나간다. 나도 예수 믿는다. 괜찮다. 주일날 운동해도 된다. 빠져도 된다. 운동시켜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이 말을 들었을 때 갈등 아닌 갈등을 하게 되고 압박 아닌 압박으로 이게 다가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예지만 이런 비슷한 갈등과 도전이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수히 많습니다. 믿지 않는 세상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런 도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도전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세상 나라의 도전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만 하는 것인가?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오늘 뭐라고 얘기하느냐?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본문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 4절의 말씀이 지금 아까 1절부터 3절까지의 상황에서 처음으로 이제 다윗이 얘기하는 건데 다윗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지금 이런 상황, 지금 자기를 공격하고 둘러싸고 있고 다 적이고 세상에 힘 있는 자들과 유력한 자들이 자기를 공격하려고 어떻게든 음모를 꾸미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런 상황에서 다윗의 시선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4절에 읽어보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이가. 하늘에 계신 이가. 다윗의 시선은요, 하늘에 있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자신을 둘러싼 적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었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과 힘 있는 자들이 아니라 다윗의 시선은 하늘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하늘과 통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해도 하늘은 뚫려 있고요. 그 하늘에 누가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계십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비웃는다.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나라 그런 도전과 반역을 하나님은 비웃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누가 통치하시기에 지금 하나님이 비웃으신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 주님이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다윗의 고백, 이런 고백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합니다. 어떻게 올려드려야 합니까? 주여, 내가 눈에 보여지는 상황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지어다.
내가 상황을 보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 위에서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볼지어다. 세상 나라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다스림을 더 크게 보는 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분의 주권 아래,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내 삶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이 있음을 신뢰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냐? 그가 근거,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멘. 지금 다윗이 이런 상황, 힘겨운 상황 가운데, 지금 모든 적들들이 둘러싸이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근거가 이 7절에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 있냐면 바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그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근거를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기서 아들이라고 했지만 이건 정해진 아들의 뜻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는 너는 내 자녀다 이런 뜻이 있어요. 너는 내 자녀다. 그러니까 이 말은 너는 내 자녀야, 내가 너를 낳았어. 지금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인 거죠. 내가 너를 낳았어. 너는 내 자녀야. 지금 여러 나라들과 왕들이 연합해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비웃으시며 그들을 무력하게 하시고 나는 너를 지키겠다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이 말씀을 붙잡고 신뢰했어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는 이 말씀은 관계성을 의미합니다. 관계성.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인 것이죠. 다윗은 이 말씀을 붙잡은 거죠. 하나님과 내가 어떠한 관계인가? 그분은 나의 뭐다? 아버지다. 나는 그의 자녀다. 이 관계성을 그가 꼭 부여잡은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자녀는요, 누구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까? 부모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녀를 끝까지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자녀에게는 특권이 있죠. 어떤 특권이냐? 우리 본문 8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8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두 가지 단어가 눈에 쫙 들어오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구하라 주리니, 내게 구하라 주리니. 아버지께 구하고 받는 것이 자녀의 특권입니다. 구할 수 있는 것도 특권이지만 받는 것도 특권이 된다라는 거예요.
요즘 6살 난 아들에게 유충기가 찾아왔습니다. 유충기. 사춘기라 했더니 저희 아내가 유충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빠가 뭘 이야기하면 자기 생각과 감정을 스스럼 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때로는 굽히지 않는 주장과 그리고 생각들로 엄마 아빠를 힘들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부쩍 해달라는 것도 많고 요구사항도 많습니다. 이런 아들을 아빠로서 약간의 복수심으로 무엇을 사달라고 하거나 무엇을 요구할 때 아들에게 조건을 걸었습니다. 아빠가 왜 이걸 너에게 사줘야 하는지, 아빠가 왜 이걸 너에게 해줘야 하는지 이유 세 가지를 대라. 그래야 사준다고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자신이 가지고 싶은 장난감이 있는데 그걸 저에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대를 보니까 조금 비싸 보였어요. 그래서 사줘야 할 이유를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로 늘렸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나름대로 막 이유를 열심히 막 짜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이걸 가지고 놀면 행복할 것 같다, 사줘. 둘째, 이건 우리 집에 없는 장난감이니까 사야 한다, 사줘. 셋째, 이 장난감이 있으면 변신 합체를 할 수 있으니까 사줘. 이래저래 이야기하지만 다섯 가지 이유를 다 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섯 가지 이유를 다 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장난감을 사줬습니다. 이유는 마지막에 말 못하고 머뭇머뭇 거리다가 아들이 이렇게 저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아빠니까 사주라. 아빠 치사하다. 아빠니까 사주라는 이 말에, 그리고 아빠는 치사하다라는 그 말에 당장 롯데마트로 달려갔습니다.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자녀로서의 특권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녀로서의 특권. 당신이 나의 아빠니까, 당신이 나의 아버지니까 자녀로서 구하는 것은 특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그분의 핏값으로 자녀됨을 믿으십니까? 자녀로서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것, 자녀로서 그냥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는요, 충분히 신뢰할 만한 그리고 붙잡을 만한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우리 마지막으로 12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적어도 이 말씀 하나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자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피하는 모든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 피하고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떤 상황을 복이라고 생각을 하죠. 형편이 조금 나아지고 상황이 풀리는 것을 우리는 복이라고 합니다. 주변의 상황이 좀 나아지는 것, 괜찮아지는 것, 좀 살만하고 누릴만한 그것을 우리는 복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시편에서 말하는 복은 상황이 나아지는 것을 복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상황이 변하는 걸 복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편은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이 어떤 존재냐를 두고 복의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말을 하죠. 처음에 시작을 복 있는 사람을. 그리고 시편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주님을 신뢰하고 붙잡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자녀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평탄하지 않고 세상은 요동치고 믿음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쓰러뜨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일들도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이들을 비웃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2편이 이와 같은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고 나에게 이미 이루어진 말씀으로 우리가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성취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자마다 다 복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만 신뢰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불어 이 땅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전도자의 삶이겠죠. 당연히 세상의 권력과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 전도자의 믿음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777 전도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전도지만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그 전도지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삶, 우리의 인격도 함께 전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